네, 안녕하세요. 한솔교육 책임연구원 최유진입니다. 신학기가 시작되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우리 어머니들의 최대 고민은 학교에서 보는 수행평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단원평가는 문제집을 풀리면서 학습하면 되는데 수행평가는 어떻게 해야 하지? 참 어렵습니다. 수행평가가 뭔지, 수행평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또 어떤 수행평가들을 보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수행평가 내용과 방법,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수행평가란 학생이 수업을 통해서 배운 지식이나 기능을 다양한 결과물로 나타내는 방법을 말합니다. 한동안 수행평가를 숙제로 내줘서 아이평가가 아니라 엄마 숙제라는 불평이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수업 중에 배운 것을 정리하고 보여주는 과정을 평가하는 것으로 바뀌게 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수업을 열심히 듣고 수업 중에 배운 것을 나타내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어요. 수행평가는 한 단원이 끝날 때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하는데요. 중고등학교는 교과통합 주제나 과목 연계를 바탕으로 다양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평가 방법을 많이 씁니다. 포트폴리오를 만들거나 또는 주제를 가지고 논술을 쓴다거나 또는 팀별로 프로젝트를 구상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형태로 수행평가를 보는데요. 초등은 교과서에 나오는 활동 중심으로 수행평가를 진행합니다. 수업을 통해서 학습에 필요한 역량을 단원 내용에 맞게 잘 형성되었는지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교과서에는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할까요? 우리 어머니들도 아이들의 교과서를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교과서에는 혼자가 아니라 모둠으로 진행되는 토론 활동이 많이 있습니다. 3학년 2학기 수학 교과서를 보면 수학 개념을 배우고 응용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친구들과 토론하고 모둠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을 해요. 나 혼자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모둠으로 같이 배우고 교과 내용을 활용해서 말이나 글로 표현하는 활동을 하는 거죠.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로 토론으로 교과학습을 하고 말이나 글로 표현하는 활동을 합니다. 단원마다 토론을 통해서 배운 내용을 글이나 말로 나타내는 결과물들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초등의 수행평가 유형이 됩니다. 초등은 교과서 중심의 학습이 중요한데 교과서 중심의 학습은 바로 토론이 핵심입니다. 우리 아이 수행평가 잘 보게 하고 싶다면 혼자 하는 공부가 아니라 모둠으로 하는 토론활동 꼭 시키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토론활동을 할까요?
4학년 1학기 국어교과서예요. 보시면 다양한 글을 읽고 주제가 무엇인지 스스로 찾아보는 활동을 합니다. 글은 혼자 읽지만 내용을 파악하는 건 토론 활동으로 같이 학습을 하는 거죠. 2번을 보면 마지막 장면의 글과 그림을 보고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인지 스스로 생각해보는 활동을 합니다. 사고력이 필요한 활동인 건데요. 이건 역시도 친구들과 함께 토론을 통해서 주제를 찾는 학습을 하는 겁니다. 결국 수행평가를 잘 보기 위해서는 토론 활동이 중요한 거죠. 교과서의 모든 활동이 토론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토론의 과정이 수행평가의 과정이 되는 거예요. 국어뿐만 아니라 수학이나 사회, 이 전 과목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토론 경험이 없으면 학교 수업도 수행평가도 굉장히 어렵겠죠. 또 하나, 수행평가를 잘 보려면 정확하고 뚜렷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국어나 수학, 사회 이런 과목마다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표현하는 활동이 수행평가가 되는데요. 평가의 내용 핵심은 바로 자기 생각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나만의 생각을 교과 내용을 근거로 논리적으로 표현하고 말하는 것이 평가의 방법이 되는 거죠. 국어 교과서를 보면 글을 읽고 토론 주제를 함께 정하는 활동을 하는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올바른 토론 태도와 의견을 조정하는 방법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다양한 토론의 방법으로 자기 생각을 완성하는 것은 물론 토론으로 의사소통 능력과 협력, 또 리더십 이런 미래에 필요한 핵심 역량까지 기르는데요. 이러한 능력은 끊임없는 토론 훈련으로 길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1학년부터 토론하는 태도, 토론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수행평가를 잘 보려면 지속적인 토론 경험과 탄탄한 자기 생각의 완성, 그리고 리더십과 의사소통 능력 등의 이런 핵심 역량을 갖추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 수행평가 고득점 받고 싶으시죠? 주니어 플라톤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교과서와 똑같은 토론 학습으로 수업 자신감과 수행평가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플라톤의 토론은 공동탐구 토론입니다. 리딩 북에서 찾은 해석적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친구들과 함께 탐구하고 토론하고 또 책의 주제를 스스로 찾는 토론의 방법인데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기 생각을 말하고 또 친구의 생각을 잘 듣고 협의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토론의 과정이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수행평가에 딱 맞는 토론 활동을 자연스럽게 훈련할 수 있는 거죠. 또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조정하는 방법을 배운다거나 또 다른 친구의 생각을 듣는 그런 태도를 습득한다거나 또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력도 함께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수행평가 대비뿐만 아니라 학습에 필요한 능력까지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둘째, 플라톤은 학년별로 체계적인 토론 과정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완성합니다. 교과서도 보면 1학년부터 이렇게 토론 주제를 정하고 주제를 찾는 이런 난이도 높은 학습을 하지는 않아요. 쉬운 글을 읽고 자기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을 시작으로 다양한 글을 이해하는 방법, 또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방법, 또 다른 사람의 생각과 비교해서 표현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학년에 맞게 단계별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학습을 하는데요. 플라톤 토론 역시도 학년별로 체계적인 토론의 과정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탄탄하게 만듭니다. 저학년에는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말하기로 시작을 해서 3, 4학년에는 생각을 비교하거나 상대의 관점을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이런 좀 난이도 높은 토론 활동을 하고요. 또 토론 질문을 스스로 만들어서 함께 주제를 찾아보는 활동을 합니다. 또 5, 6학년에는 토의 토론부터 찬반 토론까지 다양한 토론의 형태를 직접 경험해 보면서 자기 생각을 완성하고 또 말이나 글로 표현해 보는 활동으로 연결되면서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탄탄한 자기 관점은 수행평가에서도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는데요. 지식을 막 나열하는 것보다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하고 내 생각을 뒷받침하는 지식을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플라톤의 토론은 또 플라톤의 자기 생각은 수행평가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매주 친구들과 토론하며 의사소통 능력이나 함께 협력하는 방법, 또 리더십 등 이런 것들이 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핵심 역량인데요. 이런 핵심 역량을 우리 아이들이 골고루 기를 수가 있습니다. 토론 수업은 학습 역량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소통과 공감을 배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매주 친구들하고 토론하고 리더가 되기도 하고 또는 리더를 따라가는 팔로워가 되기도 하고 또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의사소통 능력이나 리더십, 다른 사람과의 협력하는 방법, 이런 미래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모둠 활동을 하는 이유도 함께 학습을 하면서 학습 능력과 더불어서 이런 의사소통 능력, 또래한테 가르치고 배우는 습관, 이런 것들을 배우도록 하는 건데요. 이런 능력은 단기간에 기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학교 수업에서 배우고 보여주는 데에도 긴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학교 이외에도 또 지속적인 이런 토론의 경험들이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합니다. 플라톤은 플라톤만의 세 가지 상호작용을 통해서 매주 핵심 역량을 기르는 경험을 하는데요. 아동과 아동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또래에게 묻고 답하면서 또래 배우기 활동을 하고요. 또 아동과 교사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확장하는 활동을 합니다. 이때 교사는 아동의 생각을 확장하기 위해서 질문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또 아동과 리딩 북 간의 상호작용으로 책을 읽고 질문을 만들면서 작가와의 상호작용도 간접적으로 하게 됩니다. 플라톤 수업에서 이 세 가지 상호작용이 동시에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토론과 질문입니다. 플라톤의 질문은 책을 근거로 두 가지 이상의 다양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질문이 토론을 이끌어가는 요소가 되는데요. 아이들이 세 가지 상호작용을 할 때 핵심이 되는 것도 바로 이 토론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을 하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토론이 활성화가 돼서 생각이 커지느냐 또는 생각이 좁아지느냐가 결정이 되는데요. 플라톤의 질문은 아이들이 토론을 통해서 생각을 확장할 뿐만 아니라 이런 질문을 통해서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의사소통 능력이나 협력도 배우도록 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질문으로 상호작용 토론을 하고 교육과정에서 필요한 핵심 역량을 기릅니다. 이런 토론을 잘하기 위해서는 독서가 기본이 돼야 되겠죠. 토론을 위한 배경 지식을 독서를 통해서 배우고요. 또 내 생각을 위한 초석을 독서를 통해서 습득하게 됩니다. 바로 독서를 바탕으로 이런 역량을 높이는 방법이 토론이 되는 거죠. 어머니들이 어렵다고만 느끼셨던 수행평가, 플라톤을 하면 하나도 어렵지 않게 우리 아이들이 준비할 수 있겠죠? 이제 등교가 시작되는 5월입니다. 이제 수행평가와 또 학교 수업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이런 수행평가와 학교 수업을 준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토론과 자기 생각입니다. 플라톤으로 학교 수업에 맞춘 토론 연습을 하고 또 탄탄하게 자기 생각을 완성하고 매주 한 권의 독서와 토론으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학습 역량을 만들어서 우리 아이가 수업에 자신 있게 참여하고 수행평가에서 고득점 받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게 지금 필요합니다. 그 경험의 가장 큰 해답은 플라톤입니다. 어머니, 지금부터 우리 아이와 함께 플라톤으로 즐거운 수행평가의 고득점 경험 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